안녕, 수미넬라 여러분들, 수미넬입니다. <clears throat> 그때 왜 제가 물건을 못 돌려받은 게 몇 개 있어가지고 한국 화인썸을 한번 찾아왔잖아요. 그때 분명히 연락을 주신다고 하셔놓고 돌려줄지 아니면 편지를 간직할지, 근데 연락이 안 오더라고요. 흐지부지 되는 거 싫으시다고 확실한 거 좋아하신대서 정말 확실하게 가려고 했는데, 아니, 확실하게 해주신다고 했는데 확실하게 뭔 답을 안 해주시더라고요. 아직 얘한테 못 물어본 건지. 일단은 답답해서 저도 찾아왔어요. 뭔 말을 해준대 놓고 일단 안 해주질 않나. 거기다가 여기로 가는 거겠지. 그래도 왜 안 찾아오기로 해놓고 일단 찾아가는 거잖아요. 미안하니까 과자나 음료수라도 좀 사서 가는 게 낫겠어요. 웬만하면 안 찾아오려고 했는데 결국 이렇게 되네요. 아씨, 바람 너무 많이 불었어. 추워. 어우, 생각보다 너무 춥네. 뭐가 좋을까? 일단 커피가 좋을 것 같긴 한데 안 되겠다. 이거 좀 번거로울 수 있으니까 차라리 사 가지고 가서 그냥 거기서 찍을게요. 고르고. 일단은 자꾸 찾아가게 되는 게 너무 죄송해서 과자라도 이렇게 듬뿍 사갖고 왔어요. 다행히 편의점이다 보니까 투 플러스 원도 되고 해서 이만 원 정도밖에 안 들었네요. 이렇게 많이 샀는데 또 그래도 편의점이 비싼 것 같긴 해도 투 플러스 원 이런 게 잘 돼가지고 또 의외로 할인도 받을 수 있는 게 많고 하더라고요. 일단은 편지 어쩔지 말 건지. 왜냐면은 전화가 왔어서 끊겼었네요. 일단은 편지를 돌려줄지 어쩔지. 아니 자꾸 전화 오셔. 한번 전화 끊으면 못 받는 줄 알고 좀 나중에 보시지. 그래서 여기 이 큰 건물 보이시면 지금은 잘 안 보일 거예요.
이게 사실 이용범 대표님이 그렇게 잘못하신 것도 아닌데 그때 이용범 대표님이 사과도 해주셨고 또 감사하기도 해서, 왜냐면은 사실 본인 잘못이 아닌데 자기 아들 잘못인데 사과까지 해주시고 팔찌 잃어버, 자기 아들 잃어버린 건데 그것까지도 다 보상해주셔서, 그리고 사실 또 답답하잖아요, 솔직히. 나는 어쩔지 저쩔지 이게 얘기가 안 나오니까 답답해서 일단은 왔어요. 이 회사 건물이 되게 크고 높아요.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저렇게 고층 건물이에요. 저기 중에서 십 층이라서 십 층까지 제가 올라가야 돼요. 아이고, 무겁네. 아, 여기도 편의점이었는데 여기서 사갈 걸. 그게 더 가벼웠으면. 일단 엘리베이터 누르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아무 엘리베이터나 눌러서 십 층이지. 십 층을 가서 일단 어제 한번 제가 전화를 드린 상태거든요. 연락이 너무 없길래 답답해가지고 전화를 걸었다 하셔서 이모가 되게 문자로 접촉을 하시네요. 조금만 기다려주시지. 십 층.
올라갑니다.
십 층.
문이 닫힙니다.
아무튼 아무래도 이게 그때 녹음을 못했어요. 사실 대화 내용 원래 녹음을 했었어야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오늘은 혹시라도 영상 촬영이 불가하면 녹음을 하겠습니다. 혹시 모르니까 일단 카메라는 혹시 꺼둘게요. 일단은.
십 층입니다.
화장실입니다. 화장실.
일 층으로 내려왔어요. 십 층에. 요거는 진짜네, 요거는. 수고하세요. 이게 일 층 카페 있어요. 카페를 들러서 레드브릭 마실 때가 아니지. 저번에 그 대표님과 얘기한 카페가 레드브릭스였고요. 여기 사내 레드브릭스였고, 아, 벽산 디지털 밸리. 벽산 디지털 밸리네, 이 건물이. 어, 야, 근데 벽산 디지털 밸리인데 건물이 되게, 어, 나 높은 건물 무서워하는데 높다, 건물 이거.
잠깐만. 건물이 엄청 높아요. 이거 어디가 끝이야 이거? 와, 건물이 높고, 아, 나 높은 건물 무서워하는데 고소공포 있어가지고. 일단은 연락이 너무 안 와서 갔더니 일단 대표님은 일단 자리에 안 계시고, 그래 아무리 회사가 어려워도 바쁠 건 바쁘겠죠. 어, 어디 있지? 어, 나 여기서 길 잃어버리면 큰일 나는데. 어, 일단 좀 머리가 너무 날린다. 이게 우선은 연락을 남겨달라고 했어요. 편지를 돌려주던지 아니면 돌려줄 건지 지가 간직한댔는지, 버릴 거면 내놓으라 그랬으니까. 왜냐면 내가 썼던 편지를 막 버리잖아요. 내가 너무 철저하게 무시당하는 기분이 들거든. 철저하게 무시당하는 기분이 들거든요. 그래가지고 음 그래서 내가 꼭 내놓으라고 하는 거예요. 왜냐면 이놈이 내 편지를 간직하겠다면은 모르겠어. 근데 버린다 그러잖아? 내가 열심히 쓴 거잖아요. 편지를. 그것도 한 장도 아니고 여러 장을. 정성 들여 쓴 편지를 지가 막 버린다는 건 왠지 용납이 안 돼서, 그래서 일단 찾아간 거고, 그리고 사실은 그거 원래는 그렇게 드리는 게 솔직히 일반적이지가 않잖아요. 양도 많았고, 그거는 그때 너무 일단 충격받으셔서 울기 직전이기도 하셨고 어쩌고 했으니까, 혹시 설마 그거 그렇게 얘기하셔놓고 입 싹 닫으시려고 설마 그러셨을 리는 없겠지? 그 채로 이제 입 닫으려고 그렇게 증거를 안 남기셨나? 연락드릴 생각이 애초부터 없으셨나? <clears throat> 일단은 연락을 달라고 했었는데 어쨌건 연락이 없어서 답답해서 내가 찾아간 거라고 우선 얘기를 했고, 일단 대표님이 자리에 안 계셔서 거기 있던 직원분하고 얘기를 하느라고 애 좀 먹었어요. 직원분은 아예 뭘 아시는 상황이 아니니까. 근데 이거 참 난감하다. 돌아가는 버스가 너무 애매하네요. 이렇게 해서 저도 웬만하면 원치 않았는데 원치 않게 이 차 방문까지 해버렸네요. 이 차로. 네, 진짜 한 번 가도 족할 줄 알았는데 이게 참 만약에 이거 입 싹 닫으시잖아요? 이건 좀 아니지 솔직히. 아니 뭐 본인 개인 연락처를 남겨주신 것도 아니면서. 하, 종점이랑 시점이랑 뭐가 틀린 게 뭐 어떡해. 일단은 이게 일단은 연락 주신대 놓고 안 주신 거 보니까 근데 바쁘시기도 바쁘시겠지. 언젠가는 꼭 연락을 주셔야죠. 이거는 바쁘시면은 그나마 한가해질 때라도 연락을 나는 주시기를 원하는 거고, 연락을 일단 원해요. 왜냐면 어떻게 됐는지 내가 알아야 되잖아요. 내가 모르면 어떡해. 알아야지. 나도 알아야 될 건 알아야죠. 그래서 왔는데 나 대표님하고 얘기를 못했어요. 자리에 안 계시면은. 자리에 안 계신데 어떡해요 솔직히. 자리에 계셔야지 이걸 하지. 그래서 아무튼 저는 이 차 방문을 하고 돌아가는 길입니다. 그래도 이번에는 좀 패 끼친 게 좀 죄송하잖아요. 사실 찾아간 게 솔직히 음 좋은 일로 찾아갔어요. 그러다 보니까 또 일단은 아주 처음에는 아무것도 모르시던 상태에서 나쁜 사람을 오해했었기 때문에 욕하셨던 거지만 그래도 사과는 또 해주셨잖아요. 사실 그것도 내가 왜 사과해야 되냐 하면은 그만인 수도 있었을 건데 진짜 뻔뻔하면은 아예 사과도 안 하는데 자기 아들이 한 일까지 사과해 주시기도 하신 분한테 지금 재촉하려고 간 거잖아요. 어떻게 보면 연락 빨리 주세요라고. 그것 연락 빨리 주세요라고 재촉하러 온 것도 죄송하다 보니까 직원분들하고 맛있게 나눠 드시라고 냅뒀죠. 그러면은 저는 집을 가서든 동네, 저희 동네에 도착해서 연락을 드릴게요. 집에 도착한 수미넬입니다. 이 차 방문을 일단 하고 왔는데요. 제발 삼 차 방문은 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연락 달라고 저는 분명히 얘기를 했으니까 연락 주시겠죠. 좀 이젠 좀 편지를 뭐 보내줄 거면은 보낼 거라는 얘기를, 갖겠다고 했으면 갖겠다는 얘기를 꼭 좀 전해주고 그걸 좀 얘기해달라고 했는데 나도 알아야 될 건 알아야 된다고 얘기를 했는데 굳이 안 알려주셔가지고 참 이런 상황까지 오게 만들고, 그럼으로 인해서 삼 차 방문은 진짜 없었으면 좋겠고요. 삼 차 방문 내가 가기 싫어요. 거기 가는데 일단은 길이 그렇게 순탄하지도 않은데 사십 분 정도 걸리는 데다가, 그리고 솔직히 생각해봐요. 안 그래도 날씨도 더운데 내가 거기까지 굳이 가고 싶을까요? 놀러 가는 것도 아니고. 맞잖아요. 진짜 너무 웬만해서 솔직히 가고 싶지도 않아요. 거기 직원들 있는데 일하는데 방해될 건데.
연락은 꼭 주시겠죠? 꼭 연락 좀 달라고 얘기를 했거든요. 개인 연락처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했다고 했지. 어제 일단 전화를 했었고 오늘 찾아갔으니까 꼭 연락 주시리라 믿습니다. 왜냐면 너무 답답했거든요. 그걸 너무 안 알려주시고 있다 보니까. 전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